아니야, 봐봐, 봐봐. 이, 이 봐봐. 올라오지? 올라왔지?
어디에다가 놔요?
어? 그거 뒤에다 모아놔. 이따 가져가자.
음, 그때는 찾기가 힘들 텐데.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어우, 뭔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오늘도. 원래 이쪽 지금 보이는 이 저수지에서 낚시를 할 게 아니고, 아, 작년에 가을에 이제 수확이 다 끝나고 나서 제방을 완전히 잘라서 새로 공사를 마쳤던 저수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원래 낚시를 하려고 그랬는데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가지고 좀 숨을 수 있는 곳이 있나 싶어서 이쪽으로 왔더니 어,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바람이.
포인트!
그래서 이쪽에다가 빨리 받침틀 편성해 가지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다!
오늘도 우리 큰아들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제가 출근하기 전에 잠깐 하는 거라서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는 장담 못 하겠지만은, 제가 이 자리에서 예전에 엄청나게 빵이 좋았던 삼십사 센티미터 붕어를 만난 적이 있거든요.
아빠 여기 하나 둘게요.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찍어드릴게.
알았어, 그 위에다 다 모아놔. 이따 가져가게. 아, 수심이 한 일 미터 살짝 넘게 나옵니다, 수심이. 근데 지금 물색이 상당히 맑은 편이라서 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이 포인트에는 욕망의 입공대를 던지기가 어렵겠는데 뒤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자, 여기.
아니야, 봐봐, 봐봐. 이 봐봐. 올라오지? 올라왔지? 봤어?
응.
먹고 있나 보다. 와, 이게 안 나오네? <laughs> 아이씨, 뭐여.
뭔 여기서 맥주까지 마시냐?
아니, 맥주를 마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왜 안 가지고 가냐고. 먹었으면 가져가지. 그지? 붕어 저놈도 마찬가지야. 지렁이를 한번 먹었으면 가지고 가야지. 왜 자꾸 헛샘질이나. 오, 옆으로 돌리면서 옆으로. 걸었다. 와, 걸었다, 걸었다. 우와. 오, 예.
아우.
잡았다. 아니야.
어?
잡았다. 와, 진짜 아주 황금색이다 못해 약간 시커먼 예쁜 토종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야, 진짜 붕어 이쁘네요. 아주 거의 뭐 황금색인데 약간 꺼무티티한 그 수초에서 사는 그런 녀석이 지금 한 마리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들이 주변 정리하느라고 조금 소란스러운데, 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쓰레기 엄청 많네요, 여기도. 요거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아, 욕망이 용꽁땡이를 넣어야 되는데.
하다못해 라면까지 나오네. 아빠, 여기엔 쓰레기 봉투까지 모아놨어요.
응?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여기 입질 잘 온다. 이렇게 잘 되는 데가 아니었는데. <laughs> 잔챙이들이 많이 있나 본데? 아니야, 봐봐. 잔챙이들이 많이 있는갑다.
또 있네.
와, 아들이 지금 쓰레기를 좀 모아놨는데 벌써 이렇게 모였습니다. 벌써.
여기 더 있다.
아, 그리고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형님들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무튼 요거는 제가 낚시 끝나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있다. 여기. 쉬었다, 여기 손 너무 아파.
어, 좀 쉬어라. <laughs> 좀 쉬어.
너무 많다. 아까 이 손만 계속 써서 아파요.
자, 앞치기 한번 해보자.
낚시 장난 아니네.
뒤로. 우와, 잘 날아간다. 끝까지 날아간다. 아니야, 맨 오른쪽 찌 봐봐. 꿈빡, 꿈빡, 꿈빡,
진짜 꿈쩍꿈쩍.
꿈빡, 꿈빡. 오, 오.
뭐, 뭐, 뭐.
간식 가방.
너무 많이 움직였나?
힘들어?
응. 다리도 아파.
그래, 좀 천천히 해.
이제
도가니가 아프구나, 도가니가. 우리 아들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여기 나와서 쉬라고 놀자고 데리고 왔는데 너무 일을 많이 했네. 자, 맨 오른쪽, 맨 오른쪽, 아니야, 맨 오른쪽 올라왔어. 가지고 간다. 아, 한 번 더. 어, 어, 뭐 풀 있네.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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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거 이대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확 튕겨 나오는데. <laughs> 저 봐, 가운데 거 봐라. 뒤집어 엎어라. 뒤집어 엎어. 어, 걸렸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laughs>
어? 진짜네?
와, 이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아, 이 요시 같네, 아주 그냥. 아, 오늘 뭐 나오면은 이런 것들만 나올 것 같으니까 고기 참 이쁘죠? 진짜 붕어는 깨끗하고 상당히 예쁜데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계속 불고 있어 가지고 이 낚시를 더 진행해야 될지 아니면 철수를 하는 게 맞을지 조금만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제 점점 해가 따뜻해질 시간이 되니까 이 녀석 방생할게요. 아, 좀 큰 놈이 나와야 되는데. 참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쪽에 와가지고 지금 낚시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아, 물색이 물색이 좀 맑습니다. 물색이 맑고 바람 때문에 오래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오후 출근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많지도 않지만은 바람이 너무 불편하게 많이 불고 있어요. 가물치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언제부터?
음. 어, 올라온다.
걸었다. 우와, 한 마리 더 잡고 가는구나. <laughs> 이야, 겁내 크다. 겁내 커. 이 차다, 차 붕어 엄청 차갑네.
가방 벗어?
하, 진짜 진짜 깜찍이 귀요미, 깜찍이 귀요미 나왔네요. 깜찍이 귀요미. 자, 이렇게 작아도, 야, 이런 녀석들이 막 오자도 되고 사자도 되고 하는 거 보면 참 희한하죠. 신기하기도 하고. 아, 저는 이제 요 녀석 방생하고 바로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세 마리는 잡았습니다. 자, 아 해.
아이씨.
좋다고 간다. 일단 여기 담아가지고 가서 분리수거 하자.
이것도 병.
다 넣어.
여기는 병. 다 주었어요?
어?
안 했어요.
아, 아니, 오늘 쓰레기 줍느라 고생했어? 다음에도 잘 주워. 가자 이제.
아빠가 운전해야 가요.
가자.